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인이 터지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체인이 터졌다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주행 중에 체인이 끊어진 걸 체인이 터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체인이 왜 끊어질까요? 일단은 체인이 끊어지는 조건이 이 부분이 손상을 입어야 돼요. 이 부분이 손상을 입어야 되는데 체인 링크가 있는 부분에서는 끊어지는 거를 거의 못 봤고요. 이제 이렇게 핀으로 박혀 있는 부분 있죠? 이렇게 동그랗게 핀이 박혀 있는데 위에서 봤을 때는 이쪽 부분이 더 많이 튀어나와 있죠. 한쪽으로 이제 쏠린 거죠. 딱 정 가운데로 와야 되는데 한쪽이 쏠려 있어서 X자 주행을 하지 말라고서 말씀드리는 것도 체인이 일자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삐뚤어져서 움직이겠죠. X자로 하게 되면 이렇게 체인이 움직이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긴 시간 동안 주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데미지 먹은 부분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토크를 세게 밟았을 때 텅 하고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모양이 대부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체인이 끊어지게 되면은 토크가 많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끊어진 거기 때문에 앞쪽으로 낙차를 할 수가 있겠죠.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죠. 저도 낙차를 이제 체인이 터진 적이 몇 번이 있어서 주행을 하다가 혼자서 넘어진 적이 있는데 이게 몸이 아픈 것보다 정신적인 데미지가 더 큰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정말 숨어버리고 싶죠. 이런 식으로 체인 핀이 빠지면서 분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느 구간에서 체인이 끊어지는지는 제가 좀 이따가 재현을 한번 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두 번째로 우리가 체인 청소를 하는 게 그냥 체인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점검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 전에 이런 걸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체인 핀 가장자리로 지글지글하게 크랙이 막 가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만 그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그래요. 왜 그런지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막 크랙이 가 있어서 그런 체인들은 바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크랙이 있다는 거는 조만간 터질 수도 있다는 거겠죠. 여러분들이 풀 아우터에서 댄싱을 치려고 세게 밟았는데 갑자기 체인이 땅 끊어지게 되면은 크게 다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체인 관리가 전혀 안 돼 있는 체인들이 좀 위험할 수가 있겠죠. 오일도 안 돼 있고 외부에다가 방치를 오랫동안 해놓고 막 녹이 나 있던 거를 기름을 쳐가지고 다시 사용하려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부식이 됐으니까 힘 받는 게 정상적인 체인보다는 덜 하겠죠. 여러분들이 체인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도 한 번씩 눈으로 쓱 훑어보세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훑어보면은 어느 부분의 핀이 한쪽으로 돌출되지 않았는지 아니면은 크랙이 가있지 않은지 그거를 확인하셔야지 터지는 거를 좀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 요즘에는 터지는 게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재현을 한번 제가 해볼 건데요. 체인에다가 이 핀 대신에 파스타 면을 꽂아 놨어요. 파스타 면을 꽂아서 취약한 부분을 만들어 놓고 페달을 천천히 돌리면서 좀 세게 한번 돌려볼 거예요. 그랬을 때 어느 구간에서 체인이 터지는지 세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세 번 다 똑같은 구간에서 터졌어요. 일단 한번 보시죠.
어느 구간에서 터졌죠? 이 위쪽에서 터졌죠. 아래쪽에는 힘을 받지 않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터질 일은 없어요. 우리가 자전거를 탈 때 체인이 가장 힘을 많이 받는 구간이 이쪽에서부터 이제 sprocket 12시보다는 체인이 그 뒤쪽 한 10시쯤에서부터 힘이 걸려 가지고선 바퀴가 돌아가겠죠. 앞에도 한 2시쯤? 2시쯤 보면 될까요? 2시쯤이나 3시쯤에서부터 체인이 힘을 받고 당겨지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이 체인이 터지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구간에서 체인이 터졌을 때는 위쪽에서 체인이 분리가 돼 있고 페달은 앞으로 회전을 하려는 순간이었기 때문에 이쪽에서 체인이 앞쪽으로 흘러버리죠. 앞쪽으로 흘러버리고 체인이 오른쪽에 이쪽에 있는 체인들이 땅에 떨어지게 되면은 뒤쪽은 따라서 후루룩 하고 흘러버려요. 그래서 체인이 터지게 되면은 핀이 외부로 많이 돌출되어 있다 그러면은 derailleur에 걸릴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땅에 그냥 흘러버려요. 그래서 제가 자전거를 타다가 체인이 끊어졌을 때는 항상 체인을 주스러 뛰어갔던 적이 생각이 납니다. 간혹 가다가 derailleur가 말리는 경우가 있어요. derailleur가 말려서 체인이 끊어졌다 그러면은 몇 단에서 놨을 때 체인이 끊어졌는지도 확인을 해봐야지 정확한 원인을 알 수가 있겠죠. derailleur가 충격을 받아서 안쪽으로 휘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풀 이너를 사용을 잘 안 하니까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uphill에서 댄싱을 치려고 풀 이너에 딱 집어넣는 순간 스포크에 derailleur가 말리는 거죠. derailleur가 말리게 되면은 미세하게 닿는다 그러면 그냥 스치는 소리가 나는데 얘네들이 좀 많이 휘인 상태에서 갑자기 토크를 확 주게 되면은 여기에 스포크가 확 걸려가지고 얘들이 전체적으로 확 뒤집어지죠. 바퀴는 앞쪽으로 이쪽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여기에 걸려서 뒤쪽으로, 기어가 뒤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동을 하면서 체인이 꺾이거나 터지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스포크도 몇 개가 나가는 경우도 있고요. 행어 나가고 스포크 나가고 체인 나가고, 보통 그렇게 풀 이너에서 체인이 말렸을 때 그렇게 많이 나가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limit 조절 나사가 L 나사가 풀려 있는 거죠. L 나사로 limit를 막아주질 못하기 때문에 체인이 이 안쪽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 안쪽을 담당하는 거는 L 나사라 그랬죠. 바깥쪽을 담당하는 거는 H 나사라 그랬죠. 이 L 나사가 풀려 있게 되면은 시프터를 작동을 했을 때 derailleur가 더 움직여서 안쪽으로 이 체인을 더 이동을 시켜주는 거죠. 그러면은 체인이 가다가 이 안쪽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안쪽으로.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얘네들이 안쪽에서 요 뒤에서 확 말려버리죠. 확 말려서 체인이 끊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결과적으로는 체인이 터지는 요인이 몇 가지가 있죠. 일단은 세팅, derailleur의 세팅이 완벽하게 잘 돼야 되겠죠. 행어 휘는 것도 관련이 있으니까 행어도 휘지 않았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고, limit 조절 나사, L 나사가 체인을 안쪽으로 집어넣지 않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오일도 자주 뿌려주고 세척을 하면서 크랙이 가있지 않은지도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체인 링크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우리가 핀을 박잖아요. 핀을 박을 때 딱 정확하게 이 체인과 체인 사이의 센터에 오도록 해야 되는데, 한쪽으로 너무 밀게 되면은 한쪽만 힘을 받다가 그 부분이 취약한 부분이 터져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핀을 박을 때도 여러분들이 딱 센터에 오게 하시고, 한번 빠졌던 핀을 재활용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한번 빠졌던 핀은 재활용하게 되면 다시 빠져요. 응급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 핀을 돌멩이 같은 걸로 찍어 가지고선 천천히 이동을 해서 정비를 하면 되지만, 그 상태로 계속 타면은 또 터집니다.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한번 빠졌던 핀은 재활용을 하지 마시고, 그 핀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자전거를 세척을 하고 구동계를 세척을 하는 이유가 지저분한 이물질들을 깨끗하게 닦아 놓고선 어느 부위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그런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와 깨끗하다 이렇게 끝내기에는 들인 시간과 노력이 좀 아까워요. 지저분했던 게 깨끗해지게 되면은 안 보였던 게 보이죠. 그렇게 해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찾아서 점검을 하고 교체를 하시면은 안전한 라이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감사합니다.